오늘 말씀의 그 전체적인 핵심은 무엇보다도 그리스도인은 선한 일을 해라. 선한 것. 그러니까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또 우리가 이 세상에 믿지 않는 불신 세계이지만 우리 믿는 성도들은 선한 것, 좋은 것, 남에게 유익하고 또 우리가 이 땅에서 마땅히 하나님의 그 기뻐하시는 대로 우리가 살면 그것은 우리 자신에게도 좋고 세상에도 좋다. 그래서 우리는 할 수 있는 한 선을 행하되 혹 우리가 어떤 고난을 받으면 여기 보니까 아까 오전에 그 팔복하고 같은 말씀이죠. 너희가 의를 위하여, 그러니까 그리스도를 위하여 신앙 때문에, 믿음 때문에, 혹 우리가 하나님 말씀 때문에 고난을 받으면 복 있는 자들이니 그들의 위협에 두려워하지 말고, 여기서 그들은 누굽니까? 불신자들이죠. 악한 정부일 수도 있고 뭐 개인일 수도 있고 어떤 세력일 수도 있겠지만, 하여튼 우리가 하나님의 뜻 가운데 우리 잘 살고 있는데 우리의 신앙과 믿음을 막 위협하거나 그렇게 해도 두려워하지 말고 흔들리지도 마라. 그러니까 우리의 신앙이 흔들리지 마라. 우리의 신앙이 혹이나 약해져서 우리가 주를 부인하고 믿음을 떠나고 이제 그걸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항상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언제든지 우리 자신이 세상에서 세상의 위협을 받을 수 있다는 것, 그걸 우리가 염두에 둬야 돼요. 예를 들면 이제 뭐 차별금지법 같은 게 되면은 여러분 교회 정말 힘들어져요. 힘들어지고, 그리고 미국이나 이런 유럽 같은 경우는 예를 들면 이런 경우도 있어요. 뭐 아이가 학교에서 성전환을 한다고 했을 때 부모가 하지 말라 그러면은 그것도 아동 학대가 되어서 고소당해요. 부모 하지 말라고 해도 그 정도로 심해. 그래서 미국에서 청소년 중 4명 중에 1명이 성전환을 지금 막 하고 있고, 그리고 그 아이들이 많은 수가 자살을 해요. 이 성전환을 하게 되면 뭐가 문제냐면 나중에 이제 이게 큰 충격이 돼요. 정신적, 심리적, 신체적 충격이 와서 아이들이 그걸 이기지 못해가지고 그만 그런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이건 통계 다 나와 있는 거예요. 근데 이런 거 얘기 안 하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나라도 하여튼 가장 지금 이 교회를 어제도 이제 퀘어 축제 했지만은 그거를 만약에 오늘 제가 설교 때 그 퀘어 축제는 오늘 같은 내용도 차별금지법이 통과되면 제 설교도 이것도 고속감이에요. 차별했다. 그 다음에 혐오 발언을 했다. 그렇게 돼버려요. 그렇게 된다고요. 그러니까 말을 아예 언급을 못해요.
근데 결국은 그게 뭡니까? 우리를 위협하는 거예요. 예, 우리가 아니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창조의 질서를 얘기하는데 세상은 그걸 가지고 차별했다, 성차별했다, 그 다음에 또 혐오 발언을 했다. 이렇게 세상이 우리를 위협한단 말이에요. 근데 우리가 이제 거기에 만약에 주눅이 들어갖고 아 이제 우리 다음부터 교회에서 이런 말 하지 말아야지. 그게 바로 지금 흔들리는 거예요. 그게 흔들리는 거라. 그러니까 세상의 법이 뭐 이러니 저러니 해도 우리는 할 말은 좀 해야 되겠다. 왜? 이건 내 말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이니까. 이게 이래야 되는데, 이렇게 돼야 되는데, 그게 과연 그렇게 되겠냐 이거죠. 정말 힘들잖아요, 지금도. 그러니까 우리가 이 세상은 가면 갈수록 우리 기독교인이 뭔가 하나님 말씀대로 하려면 그걸 이제 반드시 걸고 넘어져서 우리를 흔들고 위협해서 우리가 그렇게 못하게 만든단 말이에요. 예? 문재인 정권 때 32조를 양성평등 그 정책에 32조를 썼어요. 하루에 1천억씩. 우리의 세금으로 하루에 1천억씩 저런 거지 같은 그걸 뭐 시민단체라든가 저런 정책을 하는데 하루에 1천억씩 국가에서 세금으로. 그래서 우리나라는 지금 이제 거의 아마 아시아에서 가장 이런 퀘어, 이런 동성애 이게 활성화된 나라가 우리 대한민국이에요. 이걸 누가 만들었습니까? 이거를 누가 만들었어요? 좌파들이. 근데 교육, 특히 교육 정책에서, 그 다음에 언론, 이 정책에서 지금 엄청나게 막 오랜 동안 국민들의 마음을 막 세뇌시키고 방송 드라마에서도 그런 걸 미화시켰잖아요. 아름답고 순수하고 순수한 사랑, 아름다운 사랑. 분명히 하나님은 그런 걸 싫어하고 혐오스러운데 그걸 굉장히 아름답게 포장하고 순수하게 포장을 해놓으니까 청소년들이 거기 혹한 거예요. 그걸 이제 학교에서 또 적극적으로 아이들한테 권해요. 그래서 여러분 미국 같은 경우는 저 샌프란시스코나 이런 데는 아이들한테 권해요. 야, 너 성전환을 하는 게 어쩌냐. 근데 그걸 아이가 하겠다 그랬는데 집에 가서 그거를 부모한테 얘기하면 만약에 부모가 안 돼, 하지 마. 그러면은 그게 아동 학대가 돼가지고 그 부모는 형사 고소 당해요. 이 실제 그런다고 진짜. 그러니까 아이한테 뭐 하지 마라. 그러니까 분명히 적어도 우리 또 이제 우리 기독교 입장에서 그건 하나님 말씀이 안 되는 거야라고 이렇게 얘기해놓은 그 순간 이게 어때요? 법에서는 처벌받게 돼 있어요. 부모가. 지금 이렇게 왔다고 이렇게. 근데 우리 한국도 이제 지금 이제 코앞에 왔어요. 지금 우리 한국도 코앞에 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의 신앙과 믿음을 이제 우리가 그냥 예전처럼 그래 뭐 개인적인 핍박이나 사회적으로 뭐 그런 거 있어도 법으로 만약에 이제 우리의 신앙과 믿음을 위협하게 되면 그때는 얼마나 과연 여기 말씀에는 두려워하지 말고 흔들리지도 마라 했는데 지금의 우리나라 교회 상태에서는 좀 어려울 것 같아요. 근데 성경은 그렇게 하라고 했으니까. 그러면서 15절에 너희 마음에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삼아 거룩하게 하고, 그러니까 무엇보다도 인간의 마음은 예수님을 주님으로 모시지 않으면 안 돼요. 사람은 누구나 할 것 없이 그리스도를 그 마음의 주님으로 모시지 않는 이상 인간은 절대 절대 어때요? 변하지 않습니다. 어떤 뭐 아무리 아무리 뭐 좋은 걸 갖다가 가르치고 과정을 이수하고 아무리 아무리 뭐 문화로 기술로 아무리 사람을 막 변화시키려고 해도 안 돼요. 오직 뭡니까? 그리스도. 오직 예수님을 주님으로, 주인으로, 인도자로, 목자로 삼을 때 그때 거룩하게 되고, 또 그런 우리를 보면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소망에 관한 걸 누가 물으면 그걸 준비하라 이거예요. 준비하라. 내가 믿는 예수님, 내가 믿고 있는 영생의 소망, 내가 참 그리스도로 인해서 용서받은 것, 죄가 용서받고 평안을 얻고 자유를 얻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항상 준비하고 있으라는 거예요. 준비하고 있어요. 누가 언제 그런 걸 물어보면 바로 쉽게 이해하기 쉽게 잘 설명할 수 준비를 하라 그랬다 분명히. 그래서 우리가 우리 안에 있는 소망은 다른 게 아닙니다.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영생의 소망이 있고, 우리가 영원한 저주와 형벌에서 벗어난 거, 우리의 죄가 씻어진 거, 우리가 우리 자신이 불완전하고 우리는 죄인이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 이거란 말이에요. 이게 소망이에요. 이게 우리가 가지고 있는 거니까 이거를 누가 언제라도 누가 물으면 그 즉시로 대답하고서 여기 항상 준비하되 그랬잖아요. 준비. 늘 준비하고 있어야 돼요. 누가 이제 그런 걸 물어볼 때, 아, 교회는, 기독교는, 복음은 이런 거야. 예수님은 어떠한 분이신지 그걸 말할 준비를 하고 있어야 돼요. 그런 것 때문에 지금 성경 공부를 하는 거예요. 우리가 항상 기독교를 이상하게 전달하는 것도 문제라고. 그것도 문제. 성경에 있는 말씀을 소망을 전해야지. 뭐 기독교를 뭐 이런 걸 체험해봐라, 뭐 방언을 해봐라, 맨날 막 그런 거, 뭐 은사를 받아라, 뭐 성령 체험을 해라. 그러니까 왜 이런 걸, 왜, 아니 성경에 지금 그런 걸 얘기하라고 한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자꾸 이상한 걸 전달하니까 그래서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16절에 온유와 두려움으로 하고 선한 양심을 가져라. 이는 그리스도 안에서 행한 너희가 선한 행실을 비방하는 자들이 너희를 비방하는 그 일에 부끄러움을 당하게 하려는 것이다. 그래 우리가 항상 온유와 두려움으로 하고 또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그 마음을 가지고 그리고 우리가 그렇게 할 때 뭐 설령 우리에 대해서 오해하고 잘못 알았던 사람이 우리를 비방했을 때 나중에 아, 우리가 잘못 알았구나. 야, 그리스도인이 그런 게 아니구나. 아, 기독교가 그런 게 아니구나. 오히려 이제 그런 부끄러움을 당하도록 오히려 그렇게 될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17절에 선을 행하다 고난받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면 악을 행하다 고난받는 것보다 낫다. 선을 행하다 고난받으신 분이 누굽니까? 예수님이잖아요. 예수님은 선한 일만 하셨어요. 정말 예수님은 선한 일만. 성경에는 다른 혹 경건한 족장이라든가 솔로몬이나 뭐 사도들, 선지자들도 다 선한 일만 하진 않았어요. 그들도 실수할 수 있고 죄를 지을 적도 있고 허물이 있어요. 그러나 예수님은 어때요? 단 한 가지조차 우리 예수님은 조금이라도 그분이 악을 행한 적이 없어요. 근데 예수님이 얼마나 고난 많이 당했습니까? 그래서 결국 십자가에서 그냥 모진 고난 당했잖아요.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본을 보여주셨으니까 우리도 우리가 하나님 믿는 신앙으로 사는데 우리가 만약에 어떤 고난을 당하면 아, 우리 주님도 이런 고난을 당하셨는데 나도 기꺼이 당해야지 하고 오히려 기쁜 마음으로 오히려 고난을 당할 정도의 그런 그 믿음, 그러니까 그런 믿음을 우리가 가지라 이겁니다. 그래서 악을 행하다 고난과 보다 낫다. 그렇죠. 낫다. 예. 우리 성도들은 베드로 시대 때나 지금이나 우리에게 제일 중요한 것은 신앙을 지키는 것이고 믿음을 지키는 것이고 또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것이고 또 이 세상이 우리를 향해서 혹시라도 우리를 비방하거나 욕하거나 위협하거나 막 우리를 뭐 해치려고 할 때 우리가 그때 두려워하지 말고 흔들리지 말고 담대하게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소망을 언제든지 꺼리낌 없이 얘기할 줄 알아야 돼요. 그래야 이게 하나님 기뻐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입을 막으려고 하고 우리가 주의 뜻대로 사는 거를 훼방하려고 하는 이 세상에 대해서 우리가 주저하면 안 돼요. 주저하는 그 순간 우리는 지는 거예요. 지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아마 이제 우리 대한민국도 기독교에 절대 호의적이지 않은, 기독교에 절대 호의적이지 않은 그런 그 권력의 주체자들이 지금 어때요?
본격적으로 지금 활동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시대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우리는 단단히 각오를 해야 돼. 영적인 그 담대함, 준비, 기도, 또 이러한 것들이 또 우리 개인에게 닥칠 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지 항상 잘 이런 것들을 우리가 준비하고 있으면 우리는 어찌하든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이니까, 예, 우리 자신을 그냥 주님께 의탁해야죠. 뭐 살든지 죽든지. 그러니까 교회는 하여튼 최고로 최고로 지금 가장 큰 지금 좀 위협을 당하는 입장에 지금 처해 있어요. 어제도 또 기독교, 어제도 그 퀘어 축제 때 다른 단체에서 나오지 않고 다 기독교인들이 나왔어요. 어제도. 거룩한 방파제인가? 거기서 나왔죠. 그 모임에서 나왔죠. 그러니까 지금 봐요. 그러니까 대한민국을 그나마도 어쨌든 막 정상적으로 이 사회와 국가를 그래도 정상적으로 하려고 애쓰는 그 세력이 단체가 어딥니까? 그래도 기독교예요. 그래도 교회라고. 물론 많은 교회들이 참여해야 되는데 그렇지 않아서 참 그것도 안타깝긴 하지만 그래도 하여튼 이런 부분들을 자꾸 깨우는 것은 우리 교회밖에 없어요. 하나님 믿는 우리들밖에 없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러한 일에 있어서 우리가 열심히 기도하고 하여튼 담대하게 끝까지 우리가 이 말씀대로 선을 행하다 고난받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면 악을 행하다 고난받는 것보다 낫다는 이 말씀에 의지해서 하나님 기뻐하시는 그런 선한 것을 추구하는 사람으로 우리가 항상 살아야 됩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귀한 말씀으로 우리를 교훈하시고 우리를 가르쳐 주신 것 감사합니다. 참으로 우리가 이 말씀 그대로 우리가 우리 세대에서도 열심히 열심히 하나님 기뻐하는 선한 일에 힘쓰게 하시고 또 혹 우리에게 대해서 비방하거나 위협하는 그 세력 앞에서도 흔들리지 말고 담대하게 우리가 믿음으로 참 서 있을 수 있도록 우리를 붙잡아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주여, 이 땅 전체가 점점 더 어둠으로 깊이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주여, 주님의 몸된 교회, 우리 주의 자녀들을 보호해 주시고 항상 함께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렸습니다. 아멘.